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잘 것은요, 제가 스키 용품 판매점에 대한 비밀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아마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이 있거든요. 여기 스키 용품 판매점 가장 오른쪽에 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비밀이 하나 있거든요. 이렇게 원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빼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제 여기 보면은 이런 것도 있고요. 후, 속도 겁나 빨라요. <laughs> 무슨 파티클을 이렇게 내보내면서 다니는데 노래 꺼, 노래 꺼, 노래 꺼. 굉장히 빠릅니다. 되게 갑자기 해보고 싶은 게 생겼는데? 내 상상력은 무궁무진하다. <laughs> 자, <laughs> 이렇게 해갖고 풀세트 장착. 퓨. 우와. 짜란. 이렇게 우주복을 입은 우주 그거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. <laughs> 그 다음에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게 뭐지? 아, 이거 그 머리에다 차는 거 아닌가? 이렇게 해갖고 여기 불을 다 끄고 보시면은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. 약간 인명구조 같은 거 할 때 사용이 될 것 같은 그런 삐까번쩍한 친구인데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조그만 가방도 하나 있고요. 짜란, 예쁜 방한복도 있습니다. 짜란, 예쁘죠? 그 다음은 이제 이건데요. Lost and Found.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줘야 되는가 본데 이거 예쁘다. 내 거 해야지? <laughs> 어? 돈? <laughs> 치킨을 잃어버려? 이거는 여기 가게 <laughs> 점원분에게 드리겠습니다. 선물이에요. 집 열쇠인가? 보통 이렇게 돼 있으면 집 열쇠 아닌가? 집 열쇠 이렇게 두고 가셔도 되는 건가? <laughs> 그 다음에 나침판이 뭐였지 방금? <laughs> 뭐였지 방금? 그 다음 마지막 배랑 연필? <laughs> 연필입니다. 배는 여기 요 점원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되게 별의 별게 다 있긴 한데 이 열쇠가 제일 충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알아서 잘 찾아가시길 바라면서 선글라스는 제가 훔쳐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